할렐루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성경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도할 것을 말씀하시냐면 지속적으로 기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지속적으로 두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응답의 역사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어, 자녀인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고 싶어 하십니다. 또한 그렇기에 우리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 하나에도 놓치지 않고 반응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기도의 응답이 올 때까지 낙심하지 않고 우리는 끝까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면 우리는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무응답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가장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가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응답이든지 무응답이든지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로서 자녀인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책임져 주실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나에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뻐하며 구하며 또한 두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모든 은혜와 응답이 있을 줄로 굳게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들을 대접하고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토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고 또한 그들을 구원의 좁은 길로 인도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은 세상의 논리를 따라서 가는 넓은 길이지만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 생명의 좁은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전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를 올려드림으로 통하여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은혜와 응답의 역사를 모두 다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